자, 지금부터는 기본적인 바느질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줄을 두 개 그어놨거든요. 자, 저희가 바느질 할 때 처음에 배워야 할 거는 시침질입니다. 시침질은 원단과 원단을 이어 이렇게 붙여줬다가 시침핀을 사용하는 대신에 시침질을 대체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시침핀이 꽂아놨다가 바느질을 하고 나서 빼는 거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바느질 기법으로요. 이거는 바느질 처음부터 지금 일반 시침 바늘, 시침질, 그 두 번째는 어슷 시침질을 두 가지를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시침질은 어차피 다시 뜯기 위한 바느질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한복을 할 때 시침질은 먼저 자, 일 센티미터 정도 먼저 가시고요. 자, 일 센티미터 정도 먼저 가서 띄우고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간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일 센티미터. 이거는 규칙은 따로 없으세요. 이제 본인의 이 상황에 따라서 아니면 영 점 오를 가고 이 센티미터를 가도 되는 거고요. 저는 지금 일 센티미터를 가고 삼 센티미터를 안으로 갔다 막 이런 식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자, 일 센티미터 정도 가고 삼 센티미터 다시 건너뛰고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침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좁혀도 되고 늘, 이 간격을 넓혀도 되는, 그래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하는 거가 시침질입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시침질 하고 나서 바느질이 다 끝났다 그러면 이걸 뜯어버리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일 센티미터 가고 삼 센티미터 정도 건너서 하고 이런 식으로 쭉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게 바로 시침질입니다. 일반 시침질. 자, 이렇게 하시고 매듭을 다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자 이제 어슷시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슷시침은 이렇게 조금 더 일자보다는 조금 더 견고함을 줄 수 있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밑에서 두 군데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가고 사선으로 올라가는 거죠. 자, 사선으로 올라가고요. 이렇게. 자, 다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지그재그로 올라갈 수 있는, 자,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하실 때 옆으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시침을 하는 거죠. 이거가 어슷시침입니다. 이것도 갈 때 여기는 한 일 센티미터 띄고, 자, 사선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일 센티미터 띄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거가 어슷 시침. 자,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가로로 세로로 하든 옆으로 가, 어, 가로로 하든 옆, 세로로 하든 상관없이 이런 식으로 사선 어슷 어슷해서 나온다 그래서 어슷 시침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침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어슷 시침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보시면 일자 시침보다는 어슷 시침이 조금 더 원단을 고정시키는 효과는 좀 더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큰 원단을 갖고 할 때는 이렇게 어슷 시침이 좋고요. 좀 짧다 싶으신 거는 이렇게 그냥 일자 일반 시침을 해주시는 거가 바느질 할 때는 이것도 좀 시간이 걸리니까 좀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해주시는 게 조금 더 간단하게 시침질을 할 수 있는 방법이죠.